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TANAKA 엔진톱에서 새로 출시된 이씨에스 삼삼오일디라는 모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작인 이씨에스 삼삼오공디와 히다치 엔진톱 씨에스 삼삼이씨 모델과 동일한 기종이며, 어, 이번에 나온 신제품 삼삼오일디에는 체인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체인 브레이크 장착 유무 말고는, 어, 삼삼오공디와 어, 씨에스 삼삼이씨 히다치 엔진톱과 조립 방법 및 시동법이 동일하기 때문에 통합해서 이씨에스 삼삼오일디 모델로 설명해 드리도록, 엔진 본체, 그리고 가이드바와 가이드바 커버, 체인날, 그리고 플러그 렌치, 정비할 때 쓰는 일자 드라이버, 그리고 매뉴얼이 있습니다. 제일 먼저 박스를 개봉했을 시에 어, 여타톱과 마찬가지로 체인 브레이크가 지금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이 브레이크를 먼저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 말고, 어, 같은 모델인 삼삼오공디와 씨에스 삼삼이씨는 이 체인 브레이크가 없는 관계로 해제를 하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플러그 렌치를 이용하셔서 클러치 카바 너트를 풀어주십니다. 그리고 카바를 제거해 주시고 가이드바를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체인날 방향, <clears throat> 체인날 방향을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어, 설명을 드렸던 부분인데, 이게 요 체인 날이고 요 부분이 체인 코, 그리고 요 부분이 날입니다. 요 체인 코가 가이드바 전방을 향하게끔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먼저 클러치 드럼 쪽에 체인날을 끼워 넣으신 다음 가이드바 끝에 먼저 조립을 합니다. 그리고 가이드바를 조금 당겨내신 후 윗날, 아랫날 순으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역시나 마찬가지로 조립한 상태에서 클러치 드럼을 돌렸을 때 이렇게 체인날이 원활히 돌아가면 정상적인 조립이라 하겠습니다. 그런 후에 음, 비교적 쉽게 보이는데요. 어, 텐션 조절 핀이 요 가이드바 홈에 맞게끔 그리고 텐션 조절 나사를 이용하셔서 홈에 맞게끔 조절을 해주신 후 카바 너트를 제일 먼저는 손으로만 강하게 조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립하고 나면 체인 날이 조금 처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텐션 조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에 있는 텐션 조절 나사를 이용하셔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시면 점차 체인 날의 텐션 조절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텐션 조절은 가이드바 전체 길이에서 중간쯤 되는 부분을 체인 날을 잡고 양쪽으로 당겼을 때 체인 날 안쪽에 있는 기아가 가이드바 양쪽 측면을 벗어나지 않는 정도의 텐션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텐션 조절이 완료가 되셨으면 클러치 카바 너트를 반드시 조아주시면 조립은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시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톱의 측면을 보시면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연료캡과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오일캡이 있습니다. 어, 연료캡을 여시고 어, 연료통에는 휘발유와 two cycle 오일을 이십오 대 일 비율로 섞은 혼합유를 어, 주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오일캡에는 보통 two cycle 오일을 많이 쓰시는데 그 점성 때문에 어, 가능하면 four cycle 오일을 써주시는 편이 조금 더 어, 기기에 안정감을 줄 수 있으니까 four cycle 오일을 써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지금은 양쪽 다 어, 주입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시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톱의 손잡이 쪽에 있는 요 on off 스위치를 on의 위치로 올립니다. 그런 후에 톱의 앞쪽에 있는 프라이머를 사, 오 회 정도 당기, 누르시면 이렇게 안에 연료가 찹니다. 프라이머 바로 밑에 있는 초크 레버를 당겨내신 후에 강하게 시동 로프를 이, 삼 회 정도 당겨주시면 됩니다.
저 오른발로 핸들을 밟으시고 왼손으로 왼 핸들을 강하게 누르신 후 이, 삼 회 당기게 되면 시동이 걸릴 듯하게 엔진이 한번 터지게 됩니다. 그러면 초크레버를 다시 밀으신, 넣으신 다음에 다시 시동 로프를 이, 삼 회 강하게 당겨주시면 시동이 걸립니다.